뷰티에 첫 입문하는 우리 새내기를 위한 뷰티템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크림을 준비했어요.
저는 피부 보정에 도움이 되는 메이크업 베이스를 준비했습니다.
<laughs>
저는 20살 새내기 하면 촉촉하고 생기 있는 입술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상큼한 글로즈를 준비했습니다.
네.
짜잔.
촉촉한 크림이랑 베이스랑 립이랑 이 세 가지만 있어도 벌써 예뻐질 것 같은데요.
제가 추천해드릴 제품이 이건데요. 얼룩덜룩한 피부를 한 번에 보정해주는 메이크업 베이스예요. 근데 이게 보면 가볍고 촉촉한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 피부를 화사하게 표현하고 싶은 분들에게 진짜 추천하는 아이템이에요.
아.
솔직히 이제 이런 컬러 베이스는 좀 옛날에 쓰였던 제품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예전에는 그쵸.
원래 예전에 좀 예전에 활동할 때,
아주 어른들, 우리 엄마들도
네.
예, 그렇죠, 그렇죠.
많이 쓰시고.
그때 이제 그린 컬러 베이스, 뭐 퍼플 컬러
네,
네.
베이스, 뭐
맞아요.
그쵸.
화이트 컬러 이렇게 되게
네.
네.
다양한 맞아요.
화장 하시기 전에 엄마 얼굴에 아바타가 되셨잖아요. <laughs> 항상 엄마 얼굴, 그렇죠.
<laughs> 근데 맞아요.
그럴 때 김치찌개 막 끓이시고 막.
한동안 이제 사용을 하다가 이제 한동안 좀 소외됐었어요. 이제 HDTV가 나오면서 피부 톤이 목이랑 너무 차이가 나면 안 되니까 한동안 소외를 받다가 다시 요즘에 또 등장하고 있는데, 이제 요즘에 나온 제품들의 특징이 뭐냐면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이제 편백수를 베이스로 써서 피부를 좀 약간 좀 안정화시키면서 촉촉한 느낌의 컬러 베이스라서 동양인들의 좀 톤을 좀 잡을 수 있는 그런 베이스 제품이에요.
그쵸.
네.
그 제품은 목까지 같이 쫙 연결해서 발라야겠네요.
아니요, 목에 안 발라도 돼요.
그래요?
예전처럼 완전 컬러를 바꿔준다기보다는 톤을 보정해주는 정도의
네.
정리.
제품이라서 예전이랑 좀 개념이 바뀐 제품이라고 할 것 같아요.
네. 이게 보면은 이렇게 되게 가볍고 촉촉하게 발려서 좋더라고요.
옛날 거 뻑뻑했어요.
근데 네, 맞아요.
<laughs>
근데 이게 되게 발림성도 좋고 또 메이크업 부스터나 좀 요즘은 피지를 좀 컨트롤하고 싶고 그런 그 프라이머를 많이 쓰잖아요.
네.
그 대신에 딱 발라주면은 피지가 쫙 잡히는 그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프라이머 같은 느낌도 이게 되는 거예요?
네, 딱 발랐을 때 피지가 좀 컨트롤이 돼요.
채워줘요?
그래서 그 다음에 그 유분이랑 파운데이션이랑 섞이는 그런 느낌이 없이 쫙 피부를 정돈을 해줘서 되게 좋더라고요.
아니, 혜인 씨 뭐 이거 얘기하고 싶은 거 있지 않았어요, 아까?
아, 그래서 그랬구나.
아, 네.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아니, 하려는 것 같았어요.
오, 진짜 눈치 짱 빠르시다.
<laughs>
관찰하고 계셔.
이거 저번 화 예뻐지고 할 때 한번 말씀해 주시지 않았어요?
네. 네. 네, 맞아요.
초록색도 있고 핑크색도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있고 그게 이름이 뭐라 그랬죠?
네, 그거의 컬러 베이스예요, 이거예요.
아, 이게 컬러 베이스구나.
네. 이제
Correcting.
아, correcting.
예전에는, 아니,
오케이.
Correcting.
corrector, 그거는 이제 눈 밑 다크서클 가리는 corrector인데 얘는 이제 피부 corrector라고 봐도 돼요.
Corrector? 아.
맞아.
맞아요. 비슷한 개념인 거예요.
아, 근데 정말 지금 정말 뷰티 꿈나무예요.
네.
지금 다 기억하고.
네. 다, 네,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콩슈니님은 좀 약간 좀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양을 좀 많이 해서 이렇게 보이는 거고, 얼굴에 쓸 때는 양을 조금 더 적게 쓰시면 되고, 이제 특히나 이제 볼에 안면 홍조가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네.
저요.
그런 분들은 이제 그거를 활용해서 하면 완화시켜 줄 수가 있어요.
맞아.
아, 원장님, 저는 이런 걸 쓸 때 얼굴 전체에 바르기보다는 좀 약간 홍조 있는 데 조금 더 많이 바르고 코 있는 데를 조금 적게 바르는데 그런 것도 괜찮은 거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다 굳이 다 바를 필요 없어요. 필요한 부위에만 쓰면 돼요.
잘하고 있었군.
이 세 가지로 만나본 새내기 뷰티템.
헝그리 워터.
네, 여러분 꼭 써보시고 예뻐지세요.